안녕하세요. 어제 주일 잘 보내셨죠? 이번 주에는 요한복음 십일 장에 나오는 죽은 나사로를 살리는 예수님의 이야기를 함께 보게 되겠습니다. 십일 장 일 절에서는 나사로는 마리아와 마르다의 오빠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마리아와 마르다는 예루살렘 바로 옆 마을인 베다니에 살고 있던 자매로서 예수님의 목회를 많이 도운 그런 자매였음을 복음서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그들 가정을 예수님께서 사랑하셨다는 말이 두 번이나 나오는 것을 볼 때 예수님과 그들이 굉장히 가까운 사이였음을 또한 엿볼 수 있고요. 그런데 그런 나사로가 아파서 죽게 되었다는 연락이 오게 되었습니다. 아마도 두 자매는 기적을 베푸시는 예수님의 능력을 생각하며 도움을 바라는 마음으로 그런 기별을 했겠죠. 어쩌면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간절히 구하는 마음으로 소식을 전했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 그런 소식을 들으셨으면 만사를 제쳐놓고 달려가셨을 법한데 오히려 예수님께서 이틀을 있던 곳에 머무셨다고 나옵니다. 일부러 늦장을 부리셨다는 것인데요. 그러면서 사 절에 보니 그 병은 죽을 병이 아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나중에 보니 나사로는 결국 죽고 맙니다. 왜 죽을 병인데 죽을 병이 아니라고 하셨을까요? 영어 성경으로 보니 사 절의 그 부분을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This sickness will not end in death. 즉 죽음으로 끝날 병이 아니라는 것이죠. 진짜 그 병은 그 병으로 인해 나사로가 죽게 되지만 다시 살아남으로 죽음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나사로가 다시 살아나는 기적으로 결론을 맺게 됩니다. 세상을 살면서 우리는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되죠. 때로는 죽음 가까이까지 가기도 합니다. 그런데 인생의 그런 어려움, 걱정, 근심이 결코 죽을 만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 오늘 스토리의 주제입니다. 나에겐 죽을 것 같은 어려움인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하루는 목사님들 모임에서 때가 참 어렵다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대선배 목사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십 년 전에도 참 어렵다는 이야기를 했고 이십 년 전에도 삼십 년 전에도 똑같은 이야기를 했는데 우리는 잘 살아왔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고 보니 진정 잘 살아왔습니다. 지금 돌아보니 그 어려웠던 일들도 죽음으로 끝날 일들은 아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대부분의 문제는 죽을 만한 문제가 아닙니다. 그리고 우리의 인생은 결코 죽음으로 끝날 인생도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함께 하시기에 우리가 고민하고 걱정하고 두려워하는 문제들은 결코 죽음으로 끝날 일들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이번 한 주도 죽음으로 끝나지 않을 것들로 인해 호들갑 떠는 인생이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함으로 생명의 풍요로움을 경험하는 한 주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슬픔을 위로받고 풍성한 은혜로 기뻐하며 죽음으로 끝나지 않을 문제들로 인하여 걱정하지 않고 힘차게 살아가는 한 주가 되기를 소망하오니 이 한 주간도 저희와 늘 함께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승리하는 한 주 되기를 축복합니다.